방송국이 순식간에 뒤집혔다. 긴급 상황 속에서 복면가왕에 등장한 빈예서의 모습에 모두가 숨을 멈췄고 두 시간 동안 이어진 완벽한 무대는 보는 이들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눈부신 퍼포먼스와 압도적인 보컬로 현장을 지배한 그녀의 존재감은 그야말로 진짜 스타라는 것을 증명했고 무대가 끝난 순간에도 관객들은 쉽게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빈예서의 한음 한음, 한 동작 한 동작마다 전율이 흐르며 한국 가요계 전체가 그녀의 매력에 빠져들었고 앞으로도 누구도 쉽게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것임을 모두가 예감했다. 이 순간만큼은 그녀가 무대 위의 절대적인 지배자였으며 한국 음악사의 길이 남을 전설적인 무대를 선사했다. 방송국 뒤의 긴장감은 눈에 보일 정도였다. 무대 조명이 켜지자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빈예서가 등장하는 순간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다. 첫 음이 울려 퍼지자 공기는 갑자기 무겁고 신비롭게 변했고 두 시간 동안 이어진 그녀의 무대는 그야말로 예술 작품이었다. 단순한 가창력이 아닌 감정의 깊이와 섬세함이 완벽히 조화를 이루며 보는 이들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다. 노래의 한음 한음마다 감정이 녹아 있었고 그녀의 눈빛과 몸짓 하나하나는 이야기 자체였다. 관객들은 박수를 멈출 수 없었고 방송국 스태프조차 숨을 죽이며 그녀의 완벽함에 매료되었다. 화면 속 빈예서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이미 그 자리에서 스타라는 타이틀을 증명하고 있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단순히 멜로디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흔드는 힘이었다. 현장의 열기는 카메라 너머로도 전해질 정도였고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그녀의 등장과 무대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찼다. 팬들은 진짜 별이 나타났다. 빈예서가 한국 가요계를 완전히 장악했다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빈예서의 무대는 기술적 완벽함과 예술적 감각을 동시에 보여주었다. 노래의 고음과 저음을 자연스럽게 오가며 감정선의 기복을 완벽하게 표현했을 뿐만 아니라 작은 제스처 하나로 관객들의 몰입을 극대화했다. 그녀가 무대에서 느껴지는 긴장감과 자신감, 그리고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완전히 지배하는 예술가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이는 많은 전문가들조차 입을 다물게 했고 방송 직후 각종 언론과 평론가들은 빈예서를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기준이라고 평가했다. 무대가 끝난 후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보내며 그녀의 이름을 외쳤고 빈예서는 감사의 미소와 함께 무대를 떠났지만 그 여운은 오랫동안 남았다. 방송국 로비와 대기실에서는 스태프들조차 방금 본 게 현실이 맞나 라며 서로를 바라보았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수준의 퍼포먼스였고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장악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온라인 반응 역시 폭발적이었다. 각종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그녀의 이름이 오르며 관련 영상 조회수는 순식간에 수백만 건을 돌파했다. 팬들과 일반 시청자들은 댓글을 통해 그녀의 무대 하나하나를 분석했고 심지어 음악 전문가들까지도 그 테크닉과 감정 표현에 감탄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일부는 빈예서의 무대를 보고 나니 다른 가수들의 무대가 평범하게 느껴진다 라며 그녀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강조했다. 이번 무대는 빈예서에게 있어 단순한 출연이 아닌 한국 가요계에서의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이었다. 기존의 인기 가수들과 비교해도 그녀의 무대 완성도와 감정 전달력은 단연 독보적이었고 향후 그녀의 활동 방향에 대한 기대감은 한층 커졌다. 전문가들은 이제 빈예서는 단순한 신예가 아니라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아이콘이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무대가 끝난 후 방송국 안팎은 여전히 열기로 가득했다. 빈예서가 남긴 여운은 단순히 시청자의 감탄을 넘어 음악계 내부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음악 평론가들은 그녀의 무대를 분석하며 빈예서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음악 자체를 이해하고 표현하는 아티스트라고 평했고 방송 관계자들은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시도와 퍼포먼스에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다. 에스엔에스는 실시간으로 그녀의 무대를 기록한 영상과 캡처로 도배되었다. 팬들은 각자의 감정을 담은 글과 댓글을 올렸고 해시태그 샵사인 빈예서, 샵사인 복면가왕은 순식간에 트렌드 일 위를 차지했다. 일부 팬들은 이 정도면 한국 가요계 판도가 완전히 바뀔 것 같다. 진정한 스타의 탄생이다 라며 그녀의 존재감을 극찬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무대의 하이라이트 장면을 분석하며 그녀의 음정 처리, 감정선, 무대 매너 하나하나를 논하는 글들이 쏟아졌다. 빈예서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그녀만의 스토리텔링과 퍼포먼스로 완성되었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눈빛과 손짓, 몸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곡의 감정을 극대화하며 관객을 그녀의 세계로 끌어들였다. 특히 마지막 하이라이트 장면에서 폭발적인 고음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겼고 이 장면은 이미 여러 매체에서 올해 최고의 순간으로 꼽히고 있다. 방송 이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빈예서는 무대를 준비하며 모든 순간을 음악과 하나가 되려 노력했다. 관객들이 느끼는 감정이 내게도 큰 힘이 되었다라고 소감을 밝히며 겸손함과 동시에 강한 아티스트적 확신을 드러냈다. 이런 그녀의 태도는 단순히 실력뿐 아니라 인간적 매력까지 더해 팬과 전문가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음악계 전문가들은 빈예서의 이번 무대가 케이팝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탄이라고 분석했다. 기존의 무대는 화려한 시각적 요소나 대중적인 멜로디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빈예서는 감정 전달과 음악적 완성도를 극대화하며 단순히 보는 무대가 아니라 느끼는 무대의 중요성을 증명했다. 이런 점에서 그녀의 등장과 퍼포먼스는 앞으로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뿐만 아니라 방송국 내부에서도 빈예서의 존재는 새로운 기회로 여겨졌다. 제작진은 이 정도 실력을 가진 가수는 흔치 않다. 향후 다양한 프로그램과 프로젝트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맡길 수 있다고 평가하며 그녀의 활동폭이 한층 넓어질 가능성을 언급했다. 실제로 방송 직후 이미 여러 제작사와 음반 관계자들이 빈예서와의 협업 가능성을 타진하기 시작했다는 소식도 전해졌다. 빈예서가 보여준 두 시간의 무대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가요계 전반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 고도의 가창력과 완벽한 무대 장악력, 감정을 극대화하는 스토리텔링이 결합되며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하나의 음악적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관객과 시청자 모두가 숨을 죽이고 몰입했던 순간들은 한국 음악계 역사에서 오래 기억될 장면으로 남을 것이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음악적 완성도와 예술적 가치가 결합된 전율의 순간이었다. 빈예서는 이번 무대를 통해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차세대 케이팝을 대표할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고 앞으로의 활동 역시 한국 가요계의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녀의 카리스마와 예술적 집중력은 이제 누구도 쉽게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인 영역임을 증명했다. 이제 한국 가요계에서 빈예서는 단순한 이름이 아닌 하나의 기준이 되었다. 그녀가 남긴 여운은 관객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고 음악 산업 전체가 그녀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다. 앞으로 빈예서가 보여줄 퍼포먼스와 음악은 단순히 노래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두 시간의 무대가 끝난 순간 한국 가요계는 이미 그녀의 시대를 맞이했으며 빈예서의 전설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되었다.